기독교인에게 돈은 어떤 존재예요?
돈, 돈 왜?
나왔구만.
우선 이제 하나씩 정리해 나가면 돈을 많이 갖고 싶다라든지 돈을 이런 게 그냥 욕망의 일부일까요? 아니면 자연스러운 걸까요?
돈을 많이 갖고 싶다.
네. 돈이 많, 그러니까 사실은 모르겠어요. 이게 아예 현 시대, 그러니까 이 시대를 살면서 너무 빼놓을 수 없는 게 돈이잖아요. 네.
근데 내 생각은 나는 너는 답을 알고 있다고 생각해. 근데 그걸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거지.
그 제가 알고 있는 답이 뭐예요? 그러니까, 음.
아니, 너도 어- 뭔가 크리스찬이 돈을 대해, 대하는 자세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을 거 아니야.
음. 저 하나님이 나 연기를 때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나 지금 질문이 잘못됐나 봐.
음, 잘못했어요. <laughs> 그러게요. 크리스찬에게 돈?
아니, 예를 들어서 뭐 돈을 얼마를 갖고 싶은 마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돈으로 네가 하나님의 일을 무엇 할 거냐 그게 중요하다라고.
음.
만약에 그, 그게 예를 들어서 그게 답이야. 근데 너는
아, 돈의 사용 목적?
어, 그, 그, 근데 네가 예를 들어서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을 사기 위해서 돈을 사실 갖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너뿐만 아니라 우리가 모두가 그러니까 그 돈을 이걸 이렇게 대해도 되는가라고 의문점을 갖는 거 아니야? 사실은 뭔가 그래도 좀 답을 알고 있으면서
그러니까 그냥 뭐 그냥 완전 뭐 이거 사례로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예를 들어 저는 전세예요. 자가를 갖는 게 크리스찬의 목표여도 되나?
어,
그러니까 결국 자가를 위해서 모으고 이게 목표여도 되나?
음,
혹은 그 목표보다 그러니까 어, 성도, 성도 입장에서 어, 하나님이 채우실 걸 믿고 그런 욕심을 갖는 것 자체가 좀 잘못일까? 아니면 사실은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돈이라는 거를 제가 뭐 예를 들어 이백을 벌면 백을 하나님 위해 쓸 수도 있고 백오십을 쓸 수도 있어요. 오십을 쓸 수도 있고. 물론 이게 뭐 믿음의 양을 이야기는 하진 않겠지만 약간 한국 사회에서 살아가면서 기본이라고 불리우는 것들을 이 저 위에 있단 말이에요.
음.
<laughs> 예를 들면 집, <laughs> 집과 어, 너무 위에 있어.
너무 위에 있어. 왜 이렇게 공감이 되냐?
<laughs> 그러니까요. 집 없는 <laughs>
삼전세.
어, 삼전세가.
나 전세 아니야.
어? 아니에요?
어, 나 월세야.
아!
니네가 부러워 난.
아니 형 요즘 월세가 갑이에요.
어. 뭘 갑이야?
아니, 아니 금리가 비싸가지고
그거는.
아, 그래요?
월세가 제일 좋아 요즘에. 아니 뭔 얘기야 갑자기.
아, 하여튼 그런 게 고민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디까지가 욕심일까?
어, 그치.
사실은 비교 대상은 없어요, 돈에 대해서. 왜냐면 뭐 쉽게 말해서 아프리카 보면 물도 없어서 못 먹는 애들이 있는데 당연히 지금 거에 감사는 해야겠지만
음, 음,
참.
그러네. 아 그거네. 어, 이걸 어디까지 가져도 되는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근데 그건 또 끝이 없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나는 올란도를 탔잖아.
네.
음,
사실 난 올란도에서 멈췄어도 되는데
네.
더 윗급의 차를 샀단 말이지.
음, 음.
이건 내 욕심인가? 크리스찬 이래도 되는 거야? 약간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는 거지.
어, 어땠어? 어, 어땠어?
응.
어땠냐기보다는 이 전 교회를 갔는데 이 전에 잠깐 다니던 교회가 있었어요.
음,
근데 목사님이 딱 아유 차 좋은 거 타시네요 이러는 거예요.
음. 지금 차 아니면 올란도?
지금 차 얼마나 <laughs> 죽어나고 숨고 싶던지 약간 너무 찔리더라고 그게.
어, 어, 음.
그러니까 찔려서.
아, 찔려서요? 아.
아 사실 내가 뭐 여건이 돼서 사실 그렇게 불렀는 건데 그 차를 탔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근데 이제 애들도 태어나고 하니까 이렇게 차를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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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이게 급이 올라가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저한테 걸맞지 않은 차를 그러니까 타게 됐는데 그 제가 냉철하게 저 자신을 돌아보면은 욕심이었던 것 같아요.
원래 항상 차는 그렇지. 어, 음,
욕심이었던 것 같아요. 나름 또 외제차 에스유브이 중에선 가성비가 좋다, 또 합리적인 선택이다라고 나 자신을 좀 포장하면서, 예,
음. 왜 항상 선택은 합리적이었다고 생각해. 그게 합리화지 뭐.
나 자신을 합리화하면서 포장하면서 적절한 선택을 했다라고 자기 위로를 하면서 욕심을 부렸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렇게 보면 올란도는 욕심은 아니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끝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건 욕심은 아니었어. <laughs> 중고차로 싸게 잘 샀거든.
참.
그러니까 아 맞네, 네 말이 맞아. 그게 절대적인 어떤 그런 기준이 있는 건 아니잖아.
음, 그런 게 없어요. 그렇죠. 뭐 쉽게 말하면 뭐 그러니까 이게 회사 생활을 하면 결국엔 누굴 밟고 올라가야 되잖아요. 누구랑 경쟁을 해서 쟤보다 나, 내가 더 나음을 증명해야 되고, 그냥 그러면 연봉에서 우위에 서게 되고, 약간 이게 사실 회사의 스텝이죠.
음, 음,
직장, 사회생활의 스텝이죠. 왜냐면 위로 갈수록 좁으니까. 근데 그 스토브리그라는 드라마에서 그 한 단장이 그런 얘기 하거든요.
음,
한두 번 시키는 대로 고분고분하면 나중엔 더 더러운 일들을 시키다.
음,
그러니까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결국 윗사람한테 잘 보이려면
어, 음, 음. 그 사람들이 하기 싫은 일을 해줘야 되는 거.
그렇죠. 정의롭고 공의롭고 기독교적인 거 이런 건 다 날려버려야 되는 거죠.
음, 음,
쉽게 말하면. 쉽게 말하면 뭐 매니저가 술 좋아한다.
음,
그러면 맨날 술 먹을 때 따라가야 되는 거고 끝날 때까지 있어야 되는 거고 그래야 눈에 들어오고 그래야 급여가 올라가는 거고 그런 삶을.
음. 갑자기 또 신세한탄이 됐어.
아니, 근데 네가 왜 그걸 궁금했는지 알겠어.
<laughs> 왜 얘기했어, 그건?
그게 기독교인이 어떤 이과적으로 접근했을 때 어떤 분야에서 수치화돼 있지 않잖아요.
어, 음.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수치화돼 있지 않으니까 상인은 그게 어려운 거야. 그치?
음,
집을 뭐 예를 들어 전세 내가 아 전세지만 자가 오억 이상짜리를 사도 되는지 크리스찬 사면 안 된다 이렇게 정해져 있으면 고민을 안 하겠지.
음, 음,
그리고 회사에서도 뭐 이렇게 어떤 매니저와의 술자리 가지면 안 된다 이렇게 정해져 있으면 안 갔겠지. 근데 이게 그 마음의 어떤 절대적인 수치가 없으니까 이게 이걸 내가 세상적인 건지
음, 음,
그렇죠.
이게 어, 내 하나님 안에서 하는 선택인지 이게 궁금한 거지. 그지?
특히 이제 요즘 분위기가 자꾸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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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그러니까 아, 집, 뭐 예를 들어 집 하나를 구하기 위해서 모을 수 있죠.
<laughs> 요즘 민감하지.
근데 당연히 사실은 모은다라는 건 베푸는 게 줄어드는 거죠.
음, 음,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예전에 하던 뭐 컴패션 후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날아가는 거고 뭔가 하려면 내가 좀 뭐 집도 없는데 누구를 후원해 이럴 수도 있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기독교인에게 조금 더 재산을 증축하려고 하는 것들에
음,
사실 기- 기독교인으로서의 가장 정답은 하나님이 채워주신다고 그잖아요.
어,
근데 아까 형이 그, 형님이 그 표현을 쓰셨을 때 부럽기도 하고 그런 믿음이 부럽기도 하고 이제 사실은 이제 아내 앞에서 이제 신앙 저는 이제 뭐 사역자가 아니니까 그런 단어나 그런 걸 썼을 때 좀 무책임해 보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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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참.
음,
근데 그게 좀 나도 궁금하다.
음.
난 처음에 되게 간단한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가 않네.